여러분, 저 지금 인천공항인데 5시까지 선영이를 만나기로 했는데 6시로 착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먼저 탑승 수속을 해보겠습니다. 선영이가 왔어요. 드디어 만났다. 나 혼자 이거 찍고 놀고 있었다고.
야, 미안하다.
지각이라고. 어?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도 박제할 거라고.
아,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다닐게요. 어쨌든.
알겠죠? 자, 그래서 열심히.
네. 자기 유치원 갈 거라고. 장례를 치르고 딸이 그러더라고. 장례 3일씩이나 치르는 건 어려우시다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해보니까.
체크인하는 중이에요.
Ma'am, I'll just confirm your booking. You will be staying here for 3 nights.
야야야, 유리스.
<laughs> 잔다고 하고 라면을. 우리의 여행을 <laughs> 우리의 여행을 <laughs>
아, 위하여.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발음 똑바로 해. 여행은 이러는 줄 알았잖아. 너무 맛있다.
Good morning. 여행 와서도 바쁜 원장님의 삶이야. 호핑 투어 갈 준비 완료.
너무 한국인 여행복을 입어서 혼났지.
안 혼났는데? <laughs> 나 혼낸 적 없는데?
<laughs> 저희는 오늘 우리 무슨 투어해?
해적선.
해적타 그랬어?
어.
거의 극인 거 알지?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
거기보다는.
근데 너 이잖아. 오늘 재밌게 놀자.
아, 내 너무 센 거 아니야?
야, 나 너무 진짜 관광객이야.
근데 관광객 맞.
지금 여러분, 저희가 픽업을 신청했는데 안 왔어요. 저건가? 저 무서워요. 길만 걸어도 완전 호객행위가 무서워. 우리 계속 무섭기만 해.
You know my name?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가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가먹었어, 바이로?
우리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오해. 감사합니다.
얼굴이 다 뒤집혀?
될 때쯤 태풍이 와서 때려 부시고 가고 다시 세울 때쯤에 또 태풍이 와서 때려 부시고 간 엄청
와. 연습해. 예, 예.
Yeah.
오. 와, 이거 Welcome to Cebu.
Welcome to Cebu. Welcome to Caribbean. Oritim yes po.
와!
Oh, 어디 어디?
Sweet guy.
와, 고마워, 고마워. 꽉 잡아, 꽉 잡아.
새로운 섬에 와서 놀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Welcome to my vlog.
<laughs> 한 명.
한 병 너무 높아. 언니.
어, 왔어. 깔딱깔딱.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안녕하세요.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Say hi.
Hi, 안녕.
양아치는 어떤 팀이야?
뭐라고?
너네 팀 어디 갔어?
힘들어.
힘들어, 왜 힘들어?
몰라.
그럼 감사합니다. 고마워.
Salamat po.
Salamat po.
살라마포.
아니, 아니야. Gilamat po.
Salamat.
아니, 보라요, 보라. Salamat po.
양아치네.
Salamat po.
맞아요.
살라마포?
Salamat po.
Salamat po.
맞아.
보아.
와?
Buak.
보아.
Buak.
보앙.
모앙.
보앙.
보앙.
Buang.
<laughs> 맞아요.
Ka.
보앙.
Ka.
보앙.
Ka.
보앙.
Ka.
보앙.
Ka.
보앙.
Ka.
보앙.
Ka.
까!
소린이 해줌. 이렇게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뽀비 뽀비 뽀뽀 삐뽀 뽀비 뽀비 뽀뽀 삐뽀 뽀비 뽀비 뽀뽀 삐뽀. 저희는 이제 배로 돌아갑니다.
모자.
캐리비안 섬 망고를 주셨어요. Oh yeah!
신라면, 신라면.
예!
대박 사건 싹싹 김치. 소주 주세요, 소주. 나 여기, 나 여기.
오! 아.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리고 자리에 앉아 계시면 오늘 끝나고 어디로 가는지 제가 확인 한 번씩 더 도와드릴
아니, 아니. 아니, 어.
조금만, 조금만. 이거, 이거, 이거.
3, 2,
알았어, 알았어.
yeah, no, thank you, good, good, good.
알았어.
가, finish.
알았어, 알았어.
야, 취했다, 그지?
아니, 마지막 인사라고 하는데 앉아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낼 거예요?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다시 이러면.
Love, love, 둘이 love.
야, 친구.
우와, 이거 뭐야?
No.
쓰레기?
나 여기 내 쓰레기, 내 쓰레기.
소렌이 좋아하는 것
아니야,
아니,
같아.
친구야, 친구.
친구. 아, 네, 친구. 소렌 못생겼어.
아!
에 씨발.
뭐래?
원래 자고로 남자는 마음이지.
못생겼어. 얼굴 빠따 진짜.
남자는 마음이지.
소렌. 아니야.
물이 보리차야. 여기 한국인지.
아, 퀴즈. 여기는 한국의 Excuse me, mom. Good evening. 맛있겠는데?
맛있겠는데요. 우와, thank you.
야, 너 밥 먹을 거야?
아, 밥 먹을, 하나, 하나. 가볼까요?
뭘 자꾸 가. 이런 날은
왠지 않아.
더 무서워. 내가 너 때문에 요즘에 밑잔을 남기잖아. 나 살려고.
미안해.
다찌는 한번 가야 되는데, 그치? 너무 가고 싶어. 거기는 항상 가면 취하고 기분이 좋아.
난 다찌가 서울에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로. 너무 맛있어.
알딸딸하는데? 알딸딸에 딸도 안 해? 한미서 맞아.
취했다고 얘기해야 되거든? 취했어요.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 차는 조선치킨. 무엇을 먹을까? 거 없으신가요?
네, 없습니다.
하면 될까?
먹고 시키잖아. 각성시켜주지 않아?
아, 서비스. Thank you. 오늘 끝. 하나, 둘, 셋. Good night.